집에 김치가 다 떨어져서 김치 담그려고 집사람과 마트에 갔다가 이 족발을 발견했어요. 그래서 집사람은 김치를 열심히 만들었고 저는 족발을 열심히 삶았습니다. 재료는 밑에 정보란에 기록해 드릴게요. 족발 이만큼에 약 8,000원 정도 주고 샀어요. 그래서 물에 술 한 컵 넣고 한 3시간 정도, 4시간, 3시간, 4시간 정도 피를 빼줬어요. 그래서 이렇게 피가 잘 빠진 이제 돼지족을 삶을 건데요. 여러분 각자 각자 노하우 있으시잖아요. 어떤 분들은 파뿌리도 넣으시고 양파도 넣으시고 커피도 넣으시는데 저는 오이를 꼭 넣거든요. 오이랑 집에 팔각이랑 클로브 있어서 넣었고요. 계피, 생강, 마늘 넣어서 한 2시간 반 정도를 푹 끓여줬습니다. 그랬더니 이렇게 잘 익었어요. 그러면 다 건져주시고 냄비를 다시 잘 깨끗하게 씻어주신 다음에 다시 여기다 물을 붓고 끓일 거예요. 물을 붓고 냄새 제거하는 거 또 넣으시고 끓일 건데요. 냄새 제거하는 거 다시 다 그대로 넣으시고 술 200ml 넣으시고요. 그 다음에 간장 100ml, 노두유 100ml, 굴소스 100ml, 그리고 올리고당 200ml 이렇게 넣어서 끓여주시는데 집에 노두유 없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노두유 대신 간장을 100ml 더 넣으시면 돼요. 그리고 설탕은 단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많이 넣으셔도 되고요. 단맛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한 5큰스풀 정도 넣으셔도 되고 단맛이 아예 싫다 싶으신 분들은 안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이 단맛은 기호에 따라 가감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아까 그 한번 초벌로 2시간, 2시간 반 삶을 때 냄새 제거해서 삶았기 때문에 이 소스는 버리지 마시고 나중에 소스로 사용하시던가 다른 음식을 만드실 때 사용하시면 참 좋아요. 이렇게 40분, 50분 정도 국자로 뿌려가면서 삶아주신 후에 이걸 꺼냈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잘 만들어졌어요. 여기 아까 올리고당 대신 물엿을 넣었으면 조금 더 윤기가 이제 있었을 거예요. 이제 한 김 식혀서 냉장고에 넣어두고 새우젓 무침도 만들고 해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딸아이가 족발이 빨리 먹고 싶다 그래서 새우젓 무침 만들 시간도 없이 냉장고에 있는 식어가는 족발 꺼내서 썰어서 접시에 담고 아까 그 소스 뿌려서 그렇게 먹었습니다. 이 소스 뿌리고 소스 찍어서 그렇게 먹었고요. 막국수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비빔막국수는 못 만들었고요. 물막국수, 그 사제 냉면 육수에 막국수 삶아서 이렇게 넣어서 먹었는데요. 이게 좀 많이 번거롭고 힘든 것 같지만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인 것 같아요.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